어, 대상포진을 앓으시는 어르신께서 제 포스팅을 보고 어, 주문을 주셨어요. 십전대보에 들어가는 약초들 제가 어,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볼게요. 천궁, 작약, 당귀, 황기, 복령 이렇게 다섯 가지. 요거는 처음부터 제가 국내산을 이용을 했었어요. 제가 가급적이면 음, 우리 국내산을 이용을 하려고. 근데 복령 같은 경우에 지금 국내산과 수입산의 단가 차이가 굉장히 심해요. 심하지만은 그래도 이왕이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어, 길까지는 제가 국내산을 가보려고 그렇게 해서 국내산을 했고요. 감초는 이게 일반 시중에서 보시는 감초하고 약간 다를 거예요. 이거는 포복경이라고 감초의 어, 옆, 어, 뭐라, 생명눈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이걸로 해가지고 옆으로 번식을 할 수 있는 그, 그거를 별도로 이렇게 모아서 만들어 놓은 건데, 포복경, 감초의 포복경의 효능은 인터넷 검색하시면은 감초하고 동일하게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친구가 제주도에서 어, 감초를, 국내산 감초를 재배를 해서 저희는데 줬어요. 어, 제가 건강원에 이렇게 많이 신경 쓰고 이러다 보니까 음, 저 잘 되라고 이 친구가 저 있는데 줬기 때문에 제가 감초는 국내산 감초를 사용한다는 거, 가격이 일반 시중에서 도저히 국내산 감초를 어, 업체에서는 사용을 못할 수 있을 만큼 경쟁이 굉장히 센 감초지만은 친구의 도움으로 저는 국내산 감초를 넣을 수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숙지황, 백출. 솔직히 숙지황과 백출은 진짜 가격이 국내산을 맞출 수가 없어요. 어, 도저히 이것까지 해가지고 단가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안 되겠다 해서 좀 어쩔 수 없이 눈 감고 숙지황과 백출, 숙지황, 백출은 제가 국내산을 못 씁니다. 그리고 육계는 이거는 일반 시중에 나오는 계피하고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근데 육계가 조금 더 깊은 맛이 나고 효능이 조금 더 좋아요. 그래서 저는 계피를 쓰지 않고 꼭 육계를 씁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포스팅에 항상 요것만 지금 포스팅에 올라가요. 십전대보에 준하는 약초를 넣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러면 몇 가지인지 한번 확인을 해봐 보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죠. 십전이라 그러면 열 가지의 약초인데 지금은 아홉 가지예요. 보통 평균적으로 약초를 내려드릴 때 십전 대보에 준하는 약초를 해가지고 한 가지를 빼요. 그 한 가지가 뭐냐면은 인삼이에요. 이거는 열체질이 있는 분들이 넣어라 넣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제 처음부터 십전 대보에 준하는 약초를 넣어서 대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십전 약초를 다 넣는다고는 하진 않아요. 근데 이번에는 십전을 완벽하게 갖출 거예요. 요거가 이게 인삼을 찍어 말렸는, 그게 일반 시중에 홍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제가 인삼을 직접 찍어 말렸어요. 찍어 말려 가지고 한 거를 이번에는 넣을 거예요. 어르신을 위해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이 한 가지 십전을 꼭 넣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생진각을 넣을 거예요. 이게 생진각이 보이죠? 이게 녹각의, 녹각의 한 종류인데 생진각을 이렇게 비우면, 아이고 저기 좀 흘렀네. 바닥에 조금 흘렀어요. 이거 빼려고 뺀 게 아니라 비닐봉지를, 동영상을 찍으려고 비닐봉지를 뜯어놨더니만은 옮기는 과정에서 조금 흘렸어요. 자, 이거예요. 생진각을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사슴의 뼈죠. 사슴의 뼈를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를 친 건데 전체적으로 혈흔이 거의 다 있죠. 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혈흔이 다 있어요. 이렇게 사슴은 우리가 보기에는 뼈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슴의 그 순록의 뿔 위를 이렇게 만져보면 따뜻해요. 결국은 피가 통한다는 건데 사슴의 어, 살아있는 뼈, 피가 통하는 뼈를 잘라서 녹용을 제한 나머지 부분들을 이렇게 녹각으로 해가지고 나와요. 그 나오는데 죽어있는 뼈가 아니라 살아있는 그 사슴의 뿔을 잘라서 만든 거가 생진각이에요. 인터넷에다가 검색을 생진각이라고 검색을 해봐 보시면 아마 검색이 잘 안 나올 거예요. 잘 안 나온다는 거는 일반 시중의 녹각보다 어, 가격대가 더 비싼데 어, 나는 생진각을 넣는데 생진각을 많이 음, 부각을 시킬까요? 안 시킬까요? 만약에 내가 생진각을 넣는다 그러면 생진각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부각을 시키는 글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글들이 없다.
인터넷에 그렇게 많이 검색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결국은 생진각의 유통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겠죠. 일반 시중에 가격 대비에 그렇게 많은 사용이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도 저는 꼭 이렇게 생진각을 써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지금 이거는 이렇게 이런 것들은 가시오가피, 그 다음에 새파란, 새파란 잎들은, 새파란 잎들은 인진쑥, 그 다음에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대추 다 아시죠? 가시오가피는 제가 이렇게 농사를 짓는데 보면은 일반 시중에는 보기 좋게 직각기로 똑똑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똑똑똑똑 해 있는데 저는 이렇게 다 부서져 있죠. 부서지는 이유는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압착을 해서, 저는 유압기가 자동이 아니라 수동이기 때문에 어, 기계로 이렇게 직접 짜요. 그냥 건져내는 게 아니라 짜는데, 이렇게 보면 이게 어, 잘 안 보인다. 여기에 하얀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하얀 부분을 꾹꾹 누르면 스폰지 같은 느낌도 있고, 그 우리가 와인의 그 막에 있죠. 코르크라고 얘기를 해요. 전 와인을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 그 용어를 잘 모르는데, 그것처럼 이렇게 어, 탄력이 있어요. 꾹꾹 누르면 스폰지 같은 그런 탄력이 있는데, 만약에 이게 우리가 이 약재들을 내려가지고 여기에 좋은 성분을 머금고 있다. 이게 직각기라 그러면 유압기를 내려가지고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서 있게 돼 있으면 유압기가 이 압을 눌러도 이게 부러지지 않고 있으면 이 사이에 있는 그 좋은 성분들을 추출을 할 수가 힘, 저, 없겠죠. 근데 이렇게 파쇄를 했을 때는 힘도 없고, 그리고 유압기로 누르면은 이 모든 것들이 딱 압착이 돼 가지고 여기에 이 스폰지 같은 이런 부분이라든가 뭐 모든 이런 부분들에 어, 이것들을 꾹 눌러 가지고 이 속에 모든 성분들을, 좋은 성분들을 빼낼 수 있게끔 저는 직접 재배를 해요. 재배를 하는 가시오가피, 어디 뭐 유통을 하기 위해서 재배를 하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사용할 때 편리하고 효능을 더 많이 뽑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파쇄를 직접 해가지고 써요. 이 부분이 아마 정말 다른 건강원하고 제하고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은 아마 좋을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음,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십전대보, 생진각, 그 다음에 제가 어, 직접 재배를 한 제주산 가시오가피, 인진쑥 대추, 이렇게 이 구성으로 해가지고 제가 십전대 어, 생진각 대보탕을 제가 작업을 할 거예요. 아, 혼자서 작업을 찍으려고 하니 조금 힘드네요. 자, 여기 어디 몇 개야? 아까 몇 개 있었지? 이렇게 다 들어가요. 이게 보통 건강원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면 사진만 그렇게 찍고 어, 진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알 수 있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자, 이 과정들 모두 오픈할 수 있을 정도로 자신이 있습니다. 속이질 않아요. 어, 원래 속이지 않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속이죠. <laughs> 근데 지금 보시면 밑에 물에다가 다 잠겨버렸죠? 자, 이 정도로 제가 이런 방송까지는 안 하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이런 방송까지 해보네요. 그 다음에 자, 아, 요거 씻었는 거 아까 보여드렸죠? 이것도 자, 이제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갔으니까 꾹꾹 눌러가지고, 재료는 인터넷을 보시면 누구든지 다 따라올 수 있어요. 그죠? 뭐 국내산을 쓰든 수입을 쓰든 뭐 어떤 양을 하든, 뭐 저는 각각 삼백 그램을 넣지만은 뭐 백 그램을 넣고 작업을 하든 이백 그램을 넣고 작업을 하든 음, 그런 것들은 다 따라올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정말 노하우가 들어가는데 그 노하우까지는 제가 설명을 드리기는 뭐 하죠. 이제 뚜껑을 닫으면 일단 재료 준비는 끝나는 겁니다. 이제 일정 시간 저만의 노하우로 어, 엑기스를 다리고 추출하고 포장하고, 그러면 십전대보 생진각 십전대보 엑기스가 탄생을 하는 거예요.